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짱구 띠부씰이 들어있는 과자를 리뷰를 해볼까 해요. 그 전에 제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셔왔어요. 자, 그럼 한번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누나입니다. 뭐야 이거? 지팡이 같은 게 옆에 있어. 아무튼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자, 가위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이렇게 뜯으면 되잖아.
아하!
저
띠부씰.
여기 있다 띠부씰.
뭐야?
오!
뭐야?
짱구 과자를 먹는 짱구가 나온 것 같은데. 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한번 뜯어봅니다.
나 이거 가질래. 뭐야?
안 돼.
내가 여기서 나온 것 같겠잖아.
오!
귀여워.
귀여운 거 나왔어요, 여러분. 일단 띠부씰은 일단 여기다 냅두고 과자 맛부터 한번 먹어보죠.
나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맛이야.
약간 이게 맛있네요. 그러면은 그냥 이거는 1분 먹방이었어요. 1분 먹방이었어요. 여러분, 2분 되면은 끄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이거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Thank you. 안녕. 안녕. 아자스.